안녕하십니까, 대한문구입니다. 이번에 입고된 제품은 로트링 오백이라는 샤프입니다. 오백, 육백 시리즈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로트링 오백 샤프는 더 저가 라인이에요. 포장 케이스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샤프를 꺼내면 이렇게 이게, 이게 직수입 해가지고 뭐 병행으로 수입해서 많이 판매도 하나 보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은 국내 정식 수입되는 어, 국내 총판에서 정식 수입되는, 어, 오리지널 정품이라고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보증서라는 그런 거보다는 사용 설명서는 이렇게 있는데, 아무튼 수리는 본사에서는 이렇게 자기네들이 정식 수입 제품은 이렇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뭐 수리 비용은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러면 자, 컬러는 음, 일단 이 제품은 블랙인데, 이렇게 고급형하고 고급형 아닌 제품하고 차이는 뭐냐면, 이 바디 부분에 이 부분이 이거 좀 저가 라인은 이게 플라스틱이고 나머지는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샤프나 그립이나 모양이나 이런 거 다 똑같은데 아래에 있는 이 몸통 부분이 플라스틱이냐 아니냐 그걸로 나눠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 상단을 열면 샤프 심은 이렇게 열어서 뚜껑을 따서 지우개 부분은 이렇게 넣고, 요즘엔 다 이 심 클리너가 다 없는 것 같아요. 이 심 클리너가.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있는 심, 우리 심, 샤프 심 넣는 심 그거 경, 표시하는 기능이 있고, 바디는 이렇게 쭉 내려오고 아랫부분을 돌리면 이렇게 샤프를 분해합니다. 뭐 약간 저중, 저중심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이쪽 아랫부분이 샤프 촉이랑 이렇게 그립이랑 한 몸으로 돼 있어 가지고 조금 살짝 무거운가 싶은데, 아무튼 그래도, 어, 조금 무거운 편은 아니고 그래도 엄청 가벼, 좀 가벼운 샤프, 가볍네요, 샤프가. 그래도 컬러는 이렇게 블랙, 레드, 그린, 블루. 그린 컬러가 보니까 요즘 잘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튼 네 가지 컬러고, 저희가 아무튼, 어, 이 제품이 사, 오백, 오백 제품이고 육백 제품이라고 보면 이 녀석은 포장 케이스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꺼내면 이렇게 블루, 블루 잘 안 보이죠? 블루, 이 녀석은 블랙. 자, 이 녀석도 이렇게 설명이나 이걸 뭐라고 그러죠? 이걸 보증 설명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뭐 아무튼 이런 종이떼기, 종이가 들어있고, 자, 샤프를 만져보면 이 녀석은 이쪽에 있는 이 중간에 바디 부분도 약간 매트 블랙이라고 해야 되나요? 유광은 아니고 무광 블랙으로 이렇게 어, 참 단단하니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샤프이긴 합니다. 똑같습니다. 이 녀석도 위에 부분 기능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샤프 지우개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있는 심경 부분 있고 재질이 이렇게 돌아가서, 그렇죠. 이게 아까 이 녀석은 여기가 플라스틱으로 나왔던 것 같던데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조금 틀리네요. 나오는 이 부분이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돌려서 이렇게 심이 이렇게 양쪽으로 분해가 되나 봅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빠지네요. 이렇게. 뭐 아무튼 어, 이 제품은 더 고급 라인으로 로트링 육백 제품이고, 응? 이렇게 자, 응? 뭘 제가 잘못했나 봐요. 이렇게 풀리면, 아, 이걸 싹 끝부분을 조립을 다 하고 나서 이 녀석을 이렇게 돌아가야 깨끗하게 조립이 되는 거구나. 밑에 부분을 이렇게. 아무튼 이 제품은 로트링 육백으로 바디 컬러는 이렇게 레드, 이렇게 블루, 이렇게 그린이, 이 컬러가 제가 보면 이렇게 이 green body 컬러가 지금 제가 요즘 저희들도 판매를 많이 하니까 많이 보면 이 녀석이 그래도 꽤 판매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컬러들보다. 이런 느낌의 그린이 별로 없, 샤프나 이런 종류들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제품은 로트링 육백 제품이고, 이 제품은 로트링, 이 제품은 로트링 오백, 로트링 오백의 그린만 비교를 해, 해드려 보면 이렇게 조명이 잘 안 보여서 컬러가 좀 그런가요? 이렇게 오백하고 육백하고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이상 로트링 샤프였습니다.